네, 안녕하세요. 미스터 프릴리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MoGraph 매트릭스 할 차례입니다. 일단 매트릭스 같은 경우는요, 비교를 한번 해보시면 cloner랑 좀 비슷해요. 똑같다고만 할 수 없는 게요, 옵션이 다릅니다. 일단 그 cloner 같은 경우는 모드가 이렇게 있죠. 근데 매트릭스도 마찬가지로 모드는 있어요. 똑같아요. 근데 이제 generator라고 하는 부분이 다르고요. 그 다음에 이제 뭐 end point 뭐 이런 것들이 따로 있다라는 건데, 뭐 이거는 나중에 우리가 공부를 하면 될 것 같고요. 이제 per step하고 end point 이거는 서로 표현하는 길이에 대한 range가 다른 거고요. 뭐 from은 cubic이냐 sphere냐 실린더냐 이런 식으로 형태를 정할 수가 있는 건데요. 사실 이제 매트릭스는 이게 중요한 건 아니에요. 이게 중요한 건 아니고 얘가 가지고 있는 속성이 중요한 거예요. cloner랑은 옵션은 비슷하지만 서로 다르다. 왜 다르냐? Cloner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해가지고 내가 grid로 바꿔놓고요. 이렇게 해서 이런 식으로 뭐 이것도 우리 end point per step 똑같이 있죠. Cloner도 매트릭스만 있는 건 아니고요. 옵션에 대해 설명을 드렸던 거고 이렇게 라인 모드로 바꿔놓고 좀 낮출게요. 이런 식으로 하면 render를 딱 했을 때 얘가 render가 되잖아요. 얘는 cloner 같은 경우는 그냥 단일로 있을 때는 영역이 표시가 안 되는데 매트릭스는 단일로 있을 때 영역이 표시가 돼요. 이게 뭐냐면 가상의 좌표점을 찍어 놓는 거예요. 여기다가 내가 무슨 짓을 할 거야 뭐 이런 식으로 영역을 잡아 놓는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가상의 영역. 그래서 매트릭스. 지금 얘 같은 경우는 내가 이걸 카피를 해서 이렇게 넣어 볼게요. 얘는 형태가 나오는데 얘는 형태가 안 나와요. 그러니까 얘는 좌표는 설정이 되는데 이렇게 이미지가 object가 보이진 않는다는 거예요. 얘는 쓰는 용도가 완전히 달라요. 어떻게 생각하시면 되냐면 내가 cloner에다가 직접적으로 주지 않고 중간에 bridge 역할을 해서요, 다른 어떤 deformer나 어떤 modifier와 관련되어 있는 요소들, 그 다음에 XPresso 같은 요소들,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적용을 할 때 중간 bridge 역할을 해주는 단위라고 생각하시면은 좀 이해가 빠르실 거예요. 일단 확실한 비교를 해드리자면은 이제 이렇게 들어와 있죠. 그러면은 매트릭스 같은 경우를 제가 sphere로 이렇게 놔볼게요. 그래서 이렇게 나왔단 말이지. 그 다음에 cloner를 object mode로 바꾼 다음에 여기다가 매트릭스를 집어넣는 거예요. 이렇게. 그럼 매트릭스를 기준으로 해서 얘가 바뀌어요. 그래서 매트릭스가 어떻게 되냐에 따라서 cloner도 이런 식으로 바뀌게 됩니다. Oops. 자, 이렇게. 그래서 항상 어떤 중간 매개체 역할을 해주는데 얘는 지금 중간이 아니라 첫 번째 시작점을 가지고 있는 거잖아요. 중간에 또 뭐가 있으면 또 cloner가 그거에 대한 형태를 또 보여주는 입장이 되는 거예요. 자, 그거를 이제 뭘로 예를 들어 드리냐? 예를 들면은 텍스트를 하나 꺼내 가지고 확인을 해볼게요. 그래서 5라는 숫자로 텍스트로 해서 뭐 의미는 없습니다. 그냥 이제 이렇게 하나 보여드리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매트릭스에 예를 들어서 object mode로 바꿔놓고 이 모텍스트를 제가 한번 집어넣어 볼게요. 이렇게. 이렇게. 근데 지금 모텍스트 같은 경우는 저기 뭐야, editable 되어 있는 polygon object가 아니기 때문에 이제 기타 옵션이 안 뜨죠. 일단 제가 요거를 editable 한 다음에 쫙 펴서 또 editable 해서 딱 편 다음에 휠 마우스 버튼 클릭, 오른쪽 마우스 버튼, 그 다음에 connect object delete. 휠 마우스 버튼 하면 이렇게 hierarchy 되어 있는 것까지 다 숨겨진 것까지도 다 선택이 되죠. 이렇게 해서 connect object delete. 그래서 제가 5라고 적어놓고 지우고 태그 지우고요. 얘는 센터를 이렇게 맞춰줄게요. X center. 오케이, 다시 볼게요. 여기다가 5 집어넣을게요. 옵션 뜨죠, 이제 이렇게. 그러고 vertex 말고 뭐 surface로 한번 해봅시다. 이렇게 해서 뭐 100개다 채워볼게요. 어떻게 되나요? 이렇게 채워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직접적으로 연결을 시켜도 되죠. cloner에다가 5를 집어넣어도 되잖아, 사실은. 그죠? 이걸 surface로 이렇게 바꿔도 되잖아요. 이렇게. 그죠? 똑같아요. 똑같은데 이제 중간에 얘가 bridge 역할이 가능하다라는 거에 대해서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한번 링크를 걸어 본 겁니다. 좀 더 다르게 표현을 하려면은 이거를 이렇게 한번 해봅시다. cloner를 하나 꺼내 놓고요. 제가 큐브를 하나 넣을게요. 그래서 이거를 Grid mode로 한 다음에 조금 키워볼게요. 이렇게. 그 다음에 요거를 좀 세우겠습니다. 얘네들을 이렇게 좀 이렇게 세워서 이렇게 만들어 볼게요. 똑같이 카피를 할 필요는 없겠죠. 매트리스는 안 되니까. 오케이. 자, 이렇게 해놓고 여기다가 내가 deformer를 한번 줘볼게요. 그래서 만약에 Alt G를 놓고 여기다가 이제 deformer를 집어넣으면 되겠죠. 여기는 deformer를 집어넣을 곳이 없잖아요. 그죠? 그래서 deformer를 여기다 집어넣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뭐가 좀 정확할까? 트위스트 한번 넣어볼까요?
이런 식으로 넣어 볼게요. 매번 그렇지만은 지금 저희 집 개가 뒤에서 여기 제 서재방이 그 저희 집 다리 방이랑 같이 돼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얘가 이제 코를 골거나 하면은 다 들립니다. 그래서 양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어떻게 할 수 없죠. 코를 고는데 뭐 제가 참아야죠. 자, 이런 식으로 했어요. 예를 들면 그래서 이걸 비틀어 볼게요. 자, 이렇게 하면은 각각의 object, 단일 객체 object, individual object 이렇게 적용이 되죠. 뭐 이게 잘못됐다는 게 아니에요. 이렇게 된다라는 걸 보여드리는 거고. 자, 그러면 예를 들어서 이거는 cloner야. 똑같은 거 하나 카피를 해. 그래서 이거는 매트릭스예요. 이렇게. 그래서 cloner가 여기 밖에 있고 매트릭스를 여기다가 하나 주는 거예요. 이렇게 매트릭스를 하나 주고, 지금 마우스가 약간 좀 이상한데, 이렇게, 그죠? 매트릭스에다가 어떻게 하면 돼요? 매트릭스를 내가 얘랑 똑같은 옵션으로 주면 되겠죠. 333에 600에 뭐 1200에 600이죠. 그러면은 333에 600에 1200에 600 정도 준 다음에 여기를 object로 바꾸고 매트릭스를 집어넣으면 되겠죠. 이렇게. 얘를 이렇게 갖고 올게요. 잠시만요. 좀 잠깐 끄고. 그렇죠? 이렇게 됐죠. 잠깐 뭔가 이렇게 좀 살짝 꺾였던 것 같아요. 이게 한 번씩 탁탁 풀리는 것 같아, 뭐가. 그죠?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주시면요. 좀 lag이 좀 걸리는 것 같다. 그죠? 그죠? 뭔가 lag이 걸리죠, 지금. 90프레임에서 다시 플레이하면 이게 바뀌네요. 뭐가 다른 점이냐면은 지금 제가 하나는 cloner에다가 직접 줬고 하나는 어떻게 줬어요? 하나는 매트릭스를 기준으로 해서 따로 줬죠. 그죠? 얘는 cloner로 준 거고 얘는 매트릭스로 준 거예요. 그죠? 이게 하나의 덩어리라고 본다면은 이렇게 하나 묶음이고 이렇게 하나 묶음이잖아.
그래서 직접 cloner에다가 연결시킨 거를 deformation, 그러니까 deformer를 직접 주게 되면은 이렇게 객체에 변화가 생기는데 매트릭스를 이용해서 bridge 역할을 해준 다음에 매트릭스에다가 트위스트를 주면은 이런 식으로 전체가 구조가 바뀌게 되죠. 그러니까 어떻게 생각하시면 제일 좋냐면 그냥 직접적으로 연결시키면은 단일 object, 이 객체의 object에 변형이 생기는데 매트릭스를 줬더니 전체에 적용이 되네. 전체 할 때는 이걸 매트릭스를 중간에 bridge로 쓰고 단일로 할 때는 clone을 쓰면 되겠네. 이렇게 인지해 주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그리고 사실 이 외에도요, 매트릭스 같은 경우는 sinking particle하고도 관련이 있어요. 근데 우리가 지금 sinking을 할 때는 아닌 것 같아요. Sinking 굉장히 재밌어요. Particle 중에서도 굉장히 자유도가 높고 여기 있는 MoGraph라든지 어떤 여러 가지 요소들하고 다 호환이 되는 XPresso 같은 걸 사용하는 건데요. 지금 이 수업은 기초 수업이잖아요. 근데 XPresso 같은 경우나 매트릭스에서 sinking 같은 경우는 굉장히 어렵습니다. 제가 왜 자꾸 헛웃음을 짓냐면 제가 이제 motionlab에서 수업을 하고 있잖아요. 여기도 심화반이에요. 근데 심화반에서도 XPresso나 sinking 수업을 하면 다들 굉장히 버거워하세요. 시네마포디 좀 다룰 줄 아시는 분들도. 그렇기 때문에 기초에서는 이 영역은 다루지 않겠습니다. 그래서 추후에 MoGraph와 XPresso의 연동 수업을 할 때 중급 과정 정도 나갔을 때 요거 수업을 할 거예요. 그래서 sinking을 어떻게 이용하고 이 그룹은 무엇이며 follow와 constraint는 뭐며 particle priority, before effectors, after effectors 뭐 대충 감이 오시죠. Effector 전에 할래, 후에 할래 이런 뜻인데 이거는 직접 해봐야 아는 거기 때문에요. 그래서 매트릭스 같은 경우는 뭐 지금 sinking 부분만 빼면은 거의 다 했어요. 다음 시간에는 우리가 이제 effector들에 대해서 공부를 좀 해볼 겁니다. 그래서 cloner나 매트릭스들을 이용을 해서 effector들을 공부를 하면서 여기 fracture, fracture Voronoi, mo instance, mo text tracer, mo spline, mo extrude, polyfx까지 차례대로 공부를 해보려고 합니다. 다음 시간부터 좀 재밌어지겠죠. 다들 수고하셨고요. 그러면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